자, 부산의 하단녹산선 예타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낙동강 건너 명지 녹산까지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작년에 예타 통과 못했던 노선인데 이번에 예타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네, 돌아와서 이게 지금 작년에 예타 통과 못했는데 지금 올해 통과된 거거든요. 음, 여기가 지금 하단역입니다. 그죠? 하단역에서 쭉 가가지고 요, 요쯤이 아마 저 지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을숙도 을숙도 해가지고 여기서 해가지고 이제 에코델타를 쭉 관통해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가서 여기 녹산까지 들어가는 이 라인입니다. 요게 부산시가 서부산권의 대중교통을 개선하려고 추진해온 하단 녹산 도시철도 건설 사업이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다. 앞서 시는 이천이십 년 오월 예타에서 탈락하자 사업계획 일부를 변경해 재신청한 바 있다 라고 하고 있고요. 기재부 재정평가사업, 재정사업평가위원회 최종회의에서 예타 통과 기준을 충족하면서 최종 통과했다고 밝혔다. 이게 지금 해당 노선에는 고무차륜으로 된 삼 량 일 편성 경전철, 경전철을 운행, 운행한다고 합니다. 그건 뭡니까? 저 김해 가는 경전철 있잖아요, 그죠? 그건, 그건 두 량짜리인데 이건 세 량짜리로 운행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완공은 언젠가면은 준공 목표가 이천이십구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연도만 적어 놓은 거는 십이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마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달에 준공을 목표로 한다. 아, 그러면 이천삼십 년에는 잘하면 탈 수 있겠네. 근데 실제로는 delay가 많이 되죠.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 저도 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탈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얘가 그 하단녹산선 예타가 통과된 부분은 부산시에서도 좀 엄청나, 엄청나게 많이 밀었을 거고, 그리고 가덕신공항을 생각해야 되겠죠, 그죠? 가덕신공항 효과도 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노선은 보시죠. 일단 명지가 지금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요. 명지가. 얘로 볼까요? 자, 얘로 보시면은 아실에서 보시면 자, 하단역에서 출발해가지고, 그죠? 하단 녹산선이 하단에서 여기 출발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 하단, 하단에서 분기를 해가지고 출발을 해가지고 쭉쭉쭉쭉 나갑니다. 여기에 지금 하나 선으로 되죠. 여기 나옵니다. 여기에 여기 하나 나오고요. 여기는 지금 저 가락타운 일 단지 옆에 아마 요, 요, 요 인근으로 지금 여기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쭉 넘어갑니다. 쭉 넘어가면은 여기 을숙도에 또 여기 하나, 하나 나옵니다. 여기에 현대미술관 좀 되겠죠. 요거 뒤에 여기 하나 설 거예요. 자, 쭉 넘어갑니다. 또 다리 타고 쭉 넘어가면은 여기, 여기가 이제 명지 국제신도시잖아요. 그죠? 명지 국제신도시인데 이쯤에 또 여기 하나 나올 겁니다. 이쯤에 여기 나오고요. 그다음에 일로 쭉 내려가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뭐 협성 휴포레, 센트럴파크, 호반베르디움 쭉 나오죠. 그죠? 여기, 여기 두 개인가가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목할 것, 하실 것은 지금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들어오거든요. 여기가 법원이잖아요. 그죠? 부산지방법원 서부지, 서부지원 해가지고 여기 이 사거리에 지금 여기 하나 들어, 들어오는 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게 지금 뭔가면 이편한 명지하고 명지 더 에스턴? 어, 어, 더 웨스턴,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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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바꾼 거죠, 얘도 지금. 이전에 이름이 얘가 아니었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 일로 쭉 내려갑니다. 그죠? 내려가서 일로 갈 건데, 아마. 이쪽이 아니고. 일로 가나? 하여간에 요, 더샵, 명지 더, 어, 명지 더샵 요 삼 단지 요쪽에 여기 하나 나옵니다. 또. 이쪽, 여기 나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션시티 입구에서부터 녹산으로 지금 쭉 넘어가는 그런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명지 퀸덤 일 차 여기에도 여기 하나 나오는 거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하단 녹산선이 구성이 되고 삼십 년에 개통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빨리 개통해야 되거든요. 제가 여기에 저 동부지원에, 아, 동부지원에, 서부지원에 이거 법원에 저 볼일 있어갖고 가, 갔었는데, 이거 진짜 대중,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기는 정말 정말 힘들더라고요. 차 없으면 못 댕겨요, 지금. 근데 이게 만약에 딱 뚫려보십시오. 얼마나 편해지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플러스 강서선, 저 위에서부터 강서선이 쭉 내려, 내려오는 거죠. 에코델타를 통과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은 여기에 교통체계가 획기적으로 좋아집니다. 음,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명지국제신도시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는 주변의 아파트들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아무래도 요 명지국제에서 지금 대장은 여기니까 여, <clears throat> 요 법원이 있는 요쪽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에코델, 어, 저 에코델사 아니라 저 더샵 명지 삼 단지 이쪽에도 지금 여기 들어오는 거 돼 있으니까 아무래도 얘가 가장 혜택을 많이 볼, 볼 수 있는 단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명지 더 웨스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바로 역세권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 좀 관심을 가지시고요. 그런 부분들도. 다음 주에는 아, <clears throat> 꼭 말씀드릴게요. 그 가덕도하고 기장군을 잇는 제이 해안순환도로 건설 요거 꼭 말씀드릴게요. 오늘 요거 하면서 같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결론은 그겁니다. 명지 이 강서구 지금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집니다. 가면 갈수록 교통체계가 엄청나게 지금 좋아지고 있거든요. 부산시에서 지금 돈을 퍼붓고 있다고요. 이쪽으로 지금 돈을 교통 인프라를 개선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는 여기에 그 서부 지원에 한번 가려면은 정말 장난 아니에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려면은 하단에서 출발하는 대중교통 버스가 뭐더라? 배차 간격이 오십 분인가 그래요. 지금 들어가는 게 장난 아니에요. 엄청 힘들어요. 자차이면 솔직히 많이 힘든데 지금 부산시에서는 이 인프라를 개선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돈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게 가시화되어서 나타난다면은 한 십 년 뒤에 요 명지 강서구는 지금하고는 완전 천지개벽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의 요지입니다. 네.